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나우경제브리핑의 김종성입니다. 지난밤 미국 증시와 유럽 증시에서는 마땅한 호재가 없었습니다. 이 때문에 주가는 보합세를 보였고 후반부에는 약세로 전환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오랜만에 좀 쉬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에 따라서 우리 증시도 좀 조용하게 장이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코스피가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하락하면서 출발했고요. 반면에 코스닥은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오르면서 출발했습니다. 이 장중에 코스피 시장이 상승 전환되기도 했는데 워낙 개인들의 매도 공세가 거셌기 때문에 후반부 들어서 다시 약세로 전환이 됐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모두 어, 부진한 흐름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동시호가 상황 한번 짚어보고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시장입니다. 삼성전자가 보합권에서 움직이지 않고 있습니다. 포스코는 영 점 삼 퍼센트 오르고 있는 반면에 현대차는 영 점 팔 퍼센트 내리고 있습니다. 한국전력을 비롯한 원전 관련주들이 오늘 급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전력은 오늘 이 점 육 퍼센트 급등하고 있고요. 반면에 어, 아래쪽에 있는 엘지전자 같은 경우는 휴대전화 매출에 대해서 의문점이 제기가 되면서 오늘 이 퍼센트에 가까운 낙폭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한지주와 케이비금융 두 금융주는 어, 영 점 사에서 영 점 칠 퍼센트 각각 오르고 있고요. 현대중공업은 일 점 칠 퍼센트, 에스케이텔레콤은 이 점 오 퍼센트 각각 오르고 있습니다. 마케팅 비용 절감 효과가 기대되기 때문에 통신주들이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급등하고 있습니다. 어, 현대모비스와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이 퍼센트대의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엘지디스플레이는 일 점 육 퍼센트 내리고 있습니다. 케이티 이 점 육 퍼센트 급등하면서 에스케이텔레콤과 비슷한 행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금융은 영 점 삼 퍼센트 소폭 내리고 있습니다. 엘지가 좀 아래로 내려왔네요. 이 점 이 퍼센트 급락하고 있고요. 에스케이에너지는 일 점 칠 퍼센트 오르면서 최근의 상승세가 전혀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삼성물산이 일 점 구 퍼센트 오르고 있고요. 두산중공업, 엔에이치엔이 영 점 육 퍼센트와 영 점 이 퍼센트 각각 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는 칠 거래일 연속 상승 행진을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삼성화재가 일 퍼센트대의 낙폭을 현재 보여주고 있고요. 기아차는 삼 점 오 퍼센트 급락하고 있습니다. 삼성전기와 현대제철은 보합권에서 움직이지 않고 있고요. 기업은행은 영 점 삼 퍼센트 소폭의 내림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코스닥 시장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반도체와 셀트리온, 어, 시가총액 밀, 이 위 종목들이 나란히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셀트리온은 이 퍼센트 넘게 급락하고 있는데요. 태웅은 이 점 팔 퍼센트 급등하면서 시총을 좀 더 끌어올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메가스터디는 영 점 오 퍼센트 소폭 내리고 있고요. 다음 이 점 육 퍼센트 급락하고 있습니다. 성광벤드와 태광은 이 점 이에서 이 점 삼 퍼센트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어제 유통주가 강세를 보였었는데 씨제이오쇼핑이 오늘 영 점 오 퍼센트 소폭 오르면서 오늘장 점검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동시호가 상황 어떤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 후반부 들어서 좀 부진했던 코스피 시장이 다시 상승 전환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네, 오늘의 마감 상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장중에 천육백오십 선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여줬던 우리 코스피 지수가 후반부 들어서 다시 상승 추세를 걷고 있습니다. 어, 어제까지 좀 급등한 여파로 숨고르기 장세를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그동안에 좀 피로감이 쌓여 있었다라는 어, 분석이 지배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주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코스피가 영 점 영오 퍼센트 소폭 오르면서 천육백육십 선에 다시 올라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스닥은 영 점 영구 퍼센트 소폭 마찬가지로 오르고 있습니다. 오백십팔 포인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수급 상황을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이 육 거래일 연속 매수를 기록하고 있고요. 기관이 오 거래일 연속 순매수를 하면서 우리 증시에 힘을 불어넣어주고 있습니다. 코스닥 시장, 코스피 시장 어떻게 매수 주체별로 엇갈린 모습을 보였는지 화면을 통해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외국인이 육 거래일 연속 매수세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천억 원 넘는 순매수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선물 시장에서도 외국인들은 순매수를 하면서 이천 계약 가까이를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시장 basis를 끌어올렸고 기관의 순매수폭을 점차 늘려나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프로그램에서는 천억 원 넘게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기관 오늘 삼백억 원 넘게 순매수를 기록하고 있고요. 개인이 육 거래일 연속 매도 행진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천억 원 넘게 순매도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코스닥 시장에서는 어떤 흐름이 나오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 시장 한번 화면을 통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스닥 시장 역시 숨고르기 양상이 펼쳐지고 있죠. 어, 뭐 철도라든지 일부 테마주들은 급등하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분위기가 썩 좋지는 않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시장을 순 매수하면서 지지하고 있습니다. 어, 개인이 장중에 좀 변동성을 키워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틀 연속 순 매수 행진을 펼쳐나가는 듯 하다가 다시 순 매도로 전환이 됐고요. 외국인은 어, 하루 만에 매도 포지션으로 변경하는 듯 하더니 후반부 들어서 다시 주식을 순 매수하면서 오늘 시장 정리가 되고 있습니다. 기관이 꽤 그나마 좀 많이 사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대거 주식을 사들였다가 어제 좀 많이 팔았었는데 오늘 다시 순매수 기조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네, 업종별 흐름도 한번 살펴봐야 할 텐데요. 어제 통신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여줬었습니다. 마케팅 비용이 절감되고 또 이게 또 순이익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라는 그런 전망이 꾸준히 나오고 있었는데요. 업종 흐름 어떻게 지금 전개가 되고 있었는지 한번 화면을 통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형주들, 중형주들, 소형주들 모두 장중에는 좀 부진했습니다. 하지만 어, 종합주가지수가 후반부 들어서 상승으로 전환되면서 나란히 모두 상승세로 전환이 됐습니다. 아, 그중에서도 눈길이 끄는 업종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신업종이 이 퍼센트대 상승세를 보여줬고요. 기관이, 어, 기계가, 기계업종이 일 퍼센트 넘게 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우측을 보시면 음식료업, 그리고 섬유의복, 비금속 광물, 건설업, 운수창고 업종이 비교적 선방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반면에 보험업종은 일 퍼센트 넘게 급락하고 있습니다.
오늘 특징 업종도 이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특징 업종, 아, 바로 위치 기반 서비스 업종을 들 수 있겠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상승 추세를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자티전자와 엑스로드는 가격 제한폭까지 올랐고요. 포인트아이와 지어소프트, 한양디지텍, 인스프리트는 어, 나란히 육에서 십삼 퍼센트까지 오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텔레칩스 역시 일 점 육 퍼센트 오르면서 최근에 호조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철도 관련주들, 브라질에서 고속철도 수주 가능성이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세명전기 같은 경우는 가격 제한폭까지 올랐고요. 대아티아이 역시 십이 점 구 퍼센트 급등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츠로시스, 삼현철강, 동아지질 모두 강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태광 이엔씨도 어, 계속해서 좋은 흐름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우측을 보시면 통신주들 제가 조금 전에도 살짝 언급을 드렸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이 이 점 오 퍼센트 급등하고 있고요. 케이티가 이 점 오 퍼센트 오르고 있습니다. 반면에 엘지텔레콤은 조금 내렸습니다. 일 점 일 퍼센트 내리면서 좀 이익 실현 물량이 어느 정도 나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스케이브로드밴드는 영 점 사 퍼센트 오르면서 어제에 이어서 그래도 상승 추세는 꺾이지 않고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습니다. 원자력 관련주들, 원자력 관련 호재가 또 있죠. 서울에서 원자력 관련 회의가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에 따라서 비벤티아 그리고 모건코리아가 가격 제한폭까지 올랐습니다. 한전기술 그리고 우리기술, 두산중공업 모두 올랐고요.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는 칠 거래일 연속 상승 추세를 걸으면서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뭐 오늘 통신주라든지 철도주들 좋은 흐름을 보여줬다고 말씀을 드렸고, 철도주와 그리고 또 원자력 관련주에서는 가격 제한폭까지 오른 종목들도 몇몇 종목 눈에 띄었습니다. 어, 이 밖에 오늘 가격 제한폭까지 오른 종목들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도 한번 화면을 통해서 만나보겠습니다. 네, 오늘 우선주들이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아남전자와 고려포리머, 어, 우선주들이 가격 제한폭까지 올랐고요. 한미반도체가 이 반도체 업황이 호조를 보이겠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그리고 또 반도체 장비 수주가 크게 늘고 있기 때문에 한미반도체가 오늘 가격 제한폭까지 올랐습니다. 조선선재는 이 한국거래소의 투자주의 종목 지정에도 불구하고 십이 거래일 연속 상한가 행진을 펼치면서 놀라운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리옴 역시 최근에 급등세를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고요. 세명전기, 모건코리아 저희가 조금 전에도 한번 만나봤죠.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이미지스 같은 경우는 상장 후 칠 거래일 만에 주가가 두 배로 폭등했습니다. 터치패널 수요가 꾸준히 늘고 있고 실적 개선세가 뚜렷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실적에 대한 기대도 꾸준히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이어서 아시아 지역 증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아 지역에서는 조금씩 엇갈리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이 아시아 지역에 유입되고 있는 그런 증시 자금이 유럽과 아프리카 증시에 유입되는 자금을 훨씬 추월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그만큼 세계의 자금이 아시아 시장으로 몰리고 있고 그 중심에 중국 증시와 우리 한국 증시를 포함한 몇몇 증시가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을 어, 잘 알 수 있었던 하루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어서 아시아 지역 증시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증시가 좀 조정을 받았습니다. 어제 이 퍼센트대 급등세가 나왔었는데 이 오늘은 영 점 일칠 퍼센트 하락하면서 만 오백육십칠 포인트로 장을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 밖에 다른 아시아 지역 증시 어떻게 마감되고 있는지 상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시아 지역 증시 조금씩 엇갈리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 증시가 장중에 좀 부진한 흐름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사흘 만에 하락세로 전환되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우려를 낳기도 했었는데 오늘 장중에 은행주와 원자재 관련주들이 조금 하락을 했었죠. 하지만 후반부 들어서 다시 상승 추세를 걷고 있습니다. 어제 인민은행 총재가 출구 전략 시행은 조금 신중해야 한다라는 이야기가 전해지면서 영 점 칠 퍼센트 상승하면서 마감했었습니다. 장중에는 소폭 하락하다가 후반부 들어서 지금 영 점 육 퍼센트 정도 오르면서 장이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항생지수 역시 영 점 일 퍼센트 소폭 오르고 있고요. 홍콩 H지수는 영 점 일 퍼센트 마찬가지로 오르고 있습니다. 대만지수 역시 비슷한 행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만지수 최근에 강세를 보여주고 있죠. 이틀 연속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강보합권에서 머물고 있습니다. 인도지수는 영 점 일 퍼센트 소폭 내리고 있습니다. 네, 환율 시장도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원달러 환율이 십 원 하락한 천백삼십이 원 오십 전에 첫 거래가 진행이 됐습니다. 천백삼십 원대에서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는 움직임을 보여주다가, 어, 코스피가 하락하면서 또 상승 쪽으로 방향을 트는 모습이, 어, 확, 어, 이, 주목되기도 했습니다. 먼저 화면상으로 함께 오늘 그 환율 흐름 또 어떻게 전개가 되고 있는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프상으로 확인했을 때에는 천삼백, 천백삼십 원대 중반에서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오전에 점차 상승폭을 키워나가는 모습을, 어, 보여줬고요. 천백삼십육 원 팔십 전까지 올랐었습니다. 오후 들어서 오름폭을 반납하면서 천백삼십사 원에서 천백삼십오 원 사이에서 등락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어, 코스피가 약세를 보이고 있는 데다 육 거래일 연속 하락 행진을 펼쳤기 때문에 이에 대한 반발 매수가 들어오는 것으로 현재 풀이가 되고 있습니다. 네고 물량도 어느 정도 나오고 있지만 이 외환등국 개입 경계감이 부각되면서 환율 상승 쪽으로 이 방향이 틀어지고 있습니다. 원달러 환율 어떻게 마감됐는지 그러면 한번 살짝 살펴보면요. 지금 화면상으로 만나보니까 지금 천백삼십사 원대에서 계속 머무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 원달러 환율은 일 원 구십 전 상승한 천백삼십사 원 오십 전에 마감됐습니다. 예, 후반부 들어서는 그렇게 크게 변동성을 가져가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코스피 시장과 코스닥 시장 어떻게 마감됐는지 시장 상황 화면을 통해서 한번 만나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바로 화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스피와 코스닥 모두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상승폭은 그다지 크지 않았습니다. 코스피가 천백육십 원 선에 머물고 있고요. 코스닥은 소폭 올라서 오백십팔 포인트를 기록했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장 마감 소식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한금융투자의 최승훈 과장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우리 증시가 좀 부진하는 듯 했는데 후반부 들어서 다시 역전시켰습니다. 오늘 증시 마감 상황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예, 외국인과 프로그램 매수세가 개인의 매도 물량을 소화를 하면서 양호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뭐 일각에서는 천육백오십 선 이상에서의 펀드 환매 물량 출회 그리고 국내 경기 모멘텀 둔화 등 우려감도 나타내긴 했지만은 예상외로 강한 외국인 매수세로 인해서 시장의 수급이 양호한 업종을 중심으로 차별화되면서 옵션 만기를 앞두고도 대형주가 강, 긍정적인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현재 수급 주체인 외국인이 매수하는 통신, 해운, 항공주 등이 좀 강세를 보였고요. 조선, 금융주 등 기관 매수 종목들도 강세를 보였습니다. 코스닥 시장은 개인의 활발한 매매 속에서 위치 테마주 그리고 원자력 테마주, 정부 정책 수혜주, 수혜 테마주들이 이, 삼 일 간격으로 강세를 보이는 흐름이 지속적으로 이어지면서 금일도 마감을 했습니다.
네, 이와 함께 오늘 특징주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신주가 연일 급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뭐 이 밖에도 철도 관련주라든지 원자력 관련주들도 계속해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 테마 업종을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죠.
예, 금일 역시 외국인 매수세와 프로그램 매수가 유입되면서 대형주의 차별화가 나타나면서 수급이 양호한 철강, 조선, 건설, 통신업종이 좀 강세를 보였습니다. 거래소의 이러한 업종들은 실적 개선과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양호한 종목이라 시장의 추가 상승 시에 여전히 매매가 가능한 종목으로 일단 생각이 좀 되고요. 그리고 최근 정부의 일정과 맞물려서 테마주 중심의 움직임도 활발한데요. 우선 터키 원전 수주 가능성 그리고 내, 그리고 내일 원자력 정상회의 환영식을 앞두고서 원자력 관련주가 좀 강세를 보였고요. 모든 휴대폰의 지피에스 칩 의무 장착 그리고 구글과 애플 등 업체의 위치 기반 서비스 강화 소식으로 뭐 선더소프트나 포인트아이 등 위치 기반 서비스 업체도 강세도 돋보였습니다. 통신주 같은 경우는 마케팅 비용의 뭐 감소가 예상이 되면서 통신주가 지속적으로 좀 강세를 보이고 있고요. 브라질 철도 수주를 관련해서 또 철도주들도 오늘 강세를 보였습니다. 뭐 당분간은 긍정적인 시황 흐름 속에서 정부 수혜가 예상되는 테마군의 이, 삼 일 테마군들이 이, 삼 일간 단기 상승하는 모습은 좀 지속될 가능성이 커 보이지만은 실적 등의 불안 요소도 많기 때문에 테마주 대응은 그날그날 테마에 맞춰서 짧은 매매로 대응하는 것이 일단은 바람직해 보입니다.
네, 코스닥 테마주들이 최근 들어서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치 기반 서비스라든지 철도 관련주들, 뭐 원자력 관련주들도 마찬가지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래도 테마주는 조금 단기적으로 짧게 짧게 대응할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미국 시장 이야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미국 시장 포함해서 유럽 증시까지 에, 조금 혼조세가 나왔거든요. 어떻습니까?
예, 저는 미국 시장은 경제지표의 발표가 없는 가운데 보합권에서 관망세를 보이면서 마감을 했는데요. 장 초반에는 사르코지 프랑스 대통령의 그리스 지원 발언 때문에 뭐 그리스 재정 위기 그 위, 위기에 대한 해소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에이아이지의 자회사를 이제 메트라이프에 매각했다는 소식으로 상승 출발은 했지만 열한 시경에 이제 오바마 대통령의 건강보험 개혁 소식을 전후로 헬스케어주가 하락을 하면서 주요 지수는 보합권으로 일단 마감을 했습니다. 그 밖에 미국 연준이 육 개월 내에 금리를 올릴 것이라는 미국 경제인연합회의 설문조사 결과와 또 의회 예산, 의회 예산 그 방향의 추가, 추가 부양책에 대한 반대 의사 표명을 하면서 주가에는 이러한 요인들이 좀 부담으로 작용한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뭐 그간 상승에 따른 다소 쉬어가는 시장이 금일도, 금일 밤도 좀 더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지만 외국 글로벌 증시 역시 다소 그, 긍정적인 전망을 유-, 유지하는 것이 좀 좋아 보입니다.
네, 이어서 내일 시장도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육십일 선과 백이십일 선 잘 지지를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어제도 살짝 저희가 언급을 드렸습니다. 천칠백 선도 한번 바라볼 수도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도 꾸준히 나오고 있는데 과연 지지를 받을 수 있는지, 천칠백 선을 넘을 수 있는지 뭐 이 방안에서 한번 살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예, 최근 외국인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생각보다 강한 증시가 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일 같은 경우 육십 일과 백이십 일 이평선을 강하게 돌파를 하면서 일단 시장에서는 천칠백까지 상승을 예상하는 의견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현재 시장에 키를 쥐고 있는 외국인의 매수, 그리고 그리스 문제의 원만한 해결 가능성, 그리고 중국의 긴축이 그다지 심하지 않을 것이라는 호재가 국내 증시 경기 모멘텀 약화라는 악재를 좀 누르고 있는 모습입니다. 시장은 외국인 매수와 글로벌 악재 해소라는 재료로 천칠백 선은 일단 시도할 것으로 생각이 되지만 여전히 글로벌 위기와 맞물린 돌발 악재가 나올 가능성이 좀 여전하고요. 국내 증시의 모멘텀 자체도 다소 약화된 상태라 추가 상승 시에는 일단은 어느 정도의, 어느 정도의 현금 확보를 통해서 리스크 관리가 좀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육십 일과 백이십 일 이평선은 단기간에, 단기간은 좀 지지가 좀 되겠지만은 일단 향후 시장에서는 좀 보수적으로 판단하는 쪽도 필요해 보입니다. 그리고 단기적으로 일단 주가가 추가 상승, 추가 상승할 때에는 뭐 철강이나 통신, 조선 등 실적 개선 업종군에서 단기 매매하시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네, 지금까지 신한금융투자의 최승훈 과장과 함께했습니다. 도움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정부가 자전거로 출퇴근하는 근로자에게 수당 등 인센티브를 주는 방안을 추진합니다. 또 하반기부터 백화점과 대형마트 등의 자전거 주차장 설치가 의무화됩니다. 행정안전부는 오늘 이 같은 내용의 자전거 정책 추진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정부는 우선 자전거 이용 문화 확산을 위해 자전거 출퇴근 시범 기관을 선정해 자전거로 출퇴근하면 수당 등 인센티브를 주기로 했습니다. 또 올해 백칠십팔 킬로미터의 도심 생활형 자전거 도로를 조성하고 주차장법에 따라 부설 주차장이 설치된 백화점과 할인점, 상가, 공연장, 골프 연습장 등은 칠월부터 일정 규모 이상의 자전거 주차장 설치를 의무화했습니다. 출산 장려를 위해 십팔 세 미만의 자녀 세 명 이상을 키우는 다자녀 양육자는 자동차 취득세와 등록세를 감면받게 됩니다. 정부가 오늘 국무회의에서 의결한 지방세법 개정안에 따르면 다자녀 양육자는 오는 이천십이 년까지 취득하는 칠에서 십 인승 승용차, 십오 인승 이하 승합차, 일 톤 이하 화물차 중 한 대에 대해 취득세와 등록세를 면제받습니다. 칠에서 십 인승 이외의 일반 승용차의 경우 취득세는 최대 사십만 원, 등록세는 최대 백만 원까지 경감해주기로 했습니다. 정부는 또 국무회의에서 일반 담배와 성격이 유사한 전자담배의 담배 소비세를 부과하고 도시민의 농촌 정착을 유도하기 위해 귀농인에게는 지방세를 감면해주기로 했습니다.
정부가 재정의 효율적 운영을 위해 국고의 여유 자금을 예금과 펀드에 투자하는 방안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기획재정부 관계자는 세금 징수와 국채 발행으로 만든 예산을 각 부처에 나눠주고 그 남은 돈을 그동안 한국은행의 정부 계좌에 놔뒀으나 재정 수익 증대를 위해 단기 예금과 펀드에 투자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정부가 검토 중인 방안은 한은 정부 계좌에 예치 중인 여유자금 약 팔조 원 가운데 일조 원 정도만 비상금으로 남겨두고 나머지는 단기 예금과 펀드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다만 부처 간 이견이 있어 상반기 중 협의를 한 뒤 최종안을 하반기에 확정할 예정입니다. 이명박 대통령이 오늘 집권 삼 년 차에 토착비리와 교육비리, 권력형 비리 세 가지 비리에 대해 엄격히 단호하게 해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청와대에서 열린 국무회의에서 한두 번에 그칠 일이 아니다. 일단 일 차로 연말까지 각종 비리를 발본색원할 것이라고 밝혔다고 김은혜 청와대 대변인이 밝혔습니다. 이 대통령은 비리 척결은 선거와 관계없다면서 교육비리도 제도를 바꿔야 한다고 강조해 교육개혁에 특히 힘을 실었습니다. 이와 관련해 청와대는 시도교육감의 인사와 재정 권한을 대폭 축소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외국인들의 매수가 꾸준히 들어오고 있습니다. 해외 변수도 우리 증시에 도움이 되는 쪽으로 전개가 되고 있지만 여전히 좀 불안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시장 내부의 여러 가지 경제 변수들도 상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주 목요일을 좀 주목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시장 대응에 있어서 어, 조금은 리스크 관리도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한 시간 뒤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